안녕하십니까, 약초로 백세입니다. 자, 오늘은 습기가 많은 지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뿌리가 싱싱하게 생겼죠. 이 마디풀가에 여러 해살이 부리며 바람이 불면 소리가 나며 식용과 약용으로 아주 유용한 소리쟁이입니다. 잎을 이 우이 대항엽, 열매를 양재실, 뿌리를 우이 대항이라 부르며 가을의 뿌리에 약성이 모두 모여 있어서 지금 뿌리를 채취하면 제적기입니다. 이 뿌리를 쪄서 먹어도 되며 더덕처럼 두드려 양념을 발라먹고 무쳐 먹어도 약발이 좋아 몸이 먼저 반응하여 몸속의 고질병을 없애주며 만병통치약초로 불릴 만큼 약성이 뛰어납니다. 그러나 너무 많이 먹으면 초상성분이 들어있어 설사가 날 수 있으므로 적당하게 먹어야 합니다. 이 뿌리는 이 서늘하고 맵고 쓰며 약간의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에모딘, 안트라퀴논, 크리소파놀, 칼슘과 칼륨, 인, 마그네슘, 비타민 A, C, 케르세틴, 사포닌, 정유, 셀레늄, 이 플라보노이드, 베타카로틴, 아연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소리쟁이는 암 환자들의 통증 치료에 사용되는 항암 약초입니다. 항암 치료에 의해 일어나는 통증과 암이 뼈와 내장에 전이되거나 신경을 압박해서 생기는 통증을 완화시켜 주는데요. 이 폐암과 간암, 백혈병, 뇌종양 등의 통증을 치료하는데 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 또한 피를 맑게 하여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줍니다. 이 혈관을 두껍게 이 만드는 침전물인 혈전을 제거해 주는데요. 심장과 뇌혈관에 혈액이 부족해서 생기는 이 심근경색증, 뇌졸중인 중풍을 예방해 줍니다. 또한 혈액 속 콜레스테롤, 중성지방을 낮추어 이 혈압과 고콜레스테롤 혈증을 치료하여 고혈압과 고지혈증에도 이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. 그리고 혈당을 안정시켜 이 당뇨병 치료에도 아주 좋은 뿌리입니다. 이 두피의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이 탈모 방지에도 효과가 좋습니다. 뿌리를 하루 동안 물에 담그어 달여서 머리에 바르면 빠진 머리도 다시 자라게 하며 모발을 힘있고 이 강철같이 자라게 합니다.
또한 위장질환을 예방하여 위장을 건강하게 해주어 이 소화기 건강에도 좋습니다. 이 위산을 조절하고 소화불량, 속쓰림 등 이 소화를 어렵게 만드는 위산저하증 치료에도 좋아서 위염과 위궤양을 예방해주고요. 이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장 속에 딱 달라붙어 있는 숙변도 제거하여 이 변비 탈출과 변비에도 직방입니다. 이 간을 해독하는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. 담즙의 생성을 촉진하여 지방을 분해하여 지방간을 제거해주고요. 이 점점 죽어가는 간세포를 재생시켜 간기능 회복과 개선에도 효과가 뛰어납니다. 또한 피부 노화세포를 이 빠르게 불러오는 자유 라디칼인 활성산소를 없애주고요. 이 잇몸 질환인 이 치주염과 잇몸에 이 고름이 생기면서 내려앉아 이빨을 빼야 되는 이 치주 질환에도 이 치아 건강과 구강 건강을 아주 좋게 해줍니다. 먹는 방법은 가을과 이른 봄 사이에 뿌리를 캐어 약 삼십 그램을 달여서 차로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이 뿌리는 생즙내어 무좀이나 습진, 옴 등 피부 질환에 바르면 효과가 빠르고요. 이 싱싱한 잎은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끓여서 먹으며 이 잎과 뿌리는 설탕과 효소로 담아 육 개월 이 숙성 후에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소리쟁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약초로백세는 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